그립과 어깨 쪽은 조금 자연스럽게 풀어서 좀 헐렁한 상태에서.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프로의 왕초보 골프 배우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여러분들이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연습 방법이 있지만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연습은 진짜로 헤드 스피드를 좀 빠르게 해서 거리를 늘리는 방법 중에 하나니까요. 보시고 연습 진행해 주시면 도움이 될 듯 하고요. 이거를 하시기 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스트레칭이랑 몸에 조금 더 달아올랐을 때 연습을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오시자마자 바로 이 연습을 진행을 해주시기보다는 어느 정도 몸이 풀렸을 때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일단은 몇 가지 지켜줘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자, 첫 번째는 충분한 백스윙, 빈스윙부터 스타트를 할 거예요. 자, 충분한 백스윙. 충분한 백스윙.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최대한 오른발을 붙잡고 있는 상태에서 반대쪽, 그러니까 우리가 공을 치는 목표 쪽 방향을 쳐다보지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모션이 나올 거냐면은, 자, 여기서 백스윙을 충분히 간 다음에 오른쪽 발을 붙여놓고 헤드만 왼쪽으로 빵 이렇게 보낼 거예요. 이렇게. 지금 저 보면은 오른발이 붙어 있죠? 오른발이 붙어 있고 골반은 돌았지만 상체를 최대한 이쪽으로 잡아두면서 헤드만 빠르게 보냈어요. 이렇게. 요거를 조금 더 빠르게 하게 되면은 이런 포지션이 나오게 되겠죠. 결과적으로 공을 멀리 치기 위해서는 우리가 빨리 나가는 게 아니고 이 클럽 헤드가 빨리 나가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클럽 헤드를 빠르게 보내주는 연습 방법인데, 이거를 취하면서 우리가 방향성도 어느 정도는 커버를 해야 되잖아요. 뭐 300m 나가는, 300m까지 아니지만 그래도 거리가 많이 나가는데 좌우측으로 막 우탄 좌탄 놔버리면은 뭐 플레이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방향성을 잡으면서 거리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요 몇 가지를 지켜주면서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백스윙을 충분히 간 다음에 오른발을 붙여놓은 상태에서 시선은 잡아놓고 클럽 헤드만 빠르게 이렇게 보내줍니다. 피니시 안 하셔도 돼요. 자, 다시 와서 빵! 이렇게.
그러면은 이미 우리가 치기 전에 이번에 세게 칠 거라는 머릿속에 생각이 있으면은 몸은 빠르게 반응을 하기 마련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른발을 붙잡는 걸로 골반이 너무 과하게 빨리 돌지 않게끔 커버를 해주는 거고요. 우리가 시선을 여기다 잡아주는 걸로 상하체가 너무 빠르게 빨리 빠지는 거를 잡아주게 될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친구만, 이 헤드만 더 빠르게 보낼 수 있는 연습 방법인 거죠. 이걸 기반으로 이 클럽을 빠르게 보내면서 피니시까지 받아서 넘어가시면 돼요. 자, 했죠? 헤드 보내고 받아서 넘어가시면 됩니다. 클럽 헤드 따라서, 클럽 헤드 따라서. 먼저 가 계시지 마시고, 먼저 가 계시지 마시고 클럽 헤드 던져주는 거 따라서 가주는 게 가장 좋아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다리 붙여놓고 헤드 잡아놓은 상태에서, 머리 잡아놓은 상태에서 백스윙 충분히 이렇게만, 일단은 이렇게만 칠 거예요. 자, 제가 평상시에 스윙하는 모션이 헤드 스피드가 요 정도라 치면은 제가 조금 더 스피드를 내고 싶을 때 나오는 헤드 스피드는 오른발 붙여놓고 머리 잡아놓고 헤드가 좀 더 빠르게 지나간다. 요 정도가 될 거예요. 자, 하나 더. 이번에는 받아서 피니시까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최대한 그립 가볍게 잡고 최대한 하체가 써지는 거를 막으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체를 쓰셔도 되는데 오른다리를 붙여놓고 하체가 너무 과하게 써지는 거를 살짝 커버를 해주는 거죠. 하체를 쓰지 말라는 게 절대 아닙니다. 다리를 붙여놓은 상태에서 하체가 너무 많이 써지는 거를 방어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스피드는 헤드가 지나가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해주셔야지 헤드 스피드가 늘어나면서 거리가 늘어나게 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거리를 늘리는 연습을 해주실 때 물론 정타에 맞으면은 지금처럼 헤드 스피드를 늘리는 연습 방법도 거리를 늘리는 데 도움이 되지만 더 좋은 거는 정타에 맞추면서 거리가 늘어나는 게 더 좋아요. 내가 인위적으로 세게 휘두르는 느낌보다는 일정한 스윙 스피드를 유지를 하면서 정타에 맞춰서 거리가 늘어나는 게 제일 좋거든요. 아니면 구질이나 이런 것들이 슬라이스 구질에서 드로우성 구질이나 아니면 조금 더 똑바로 가는 구질이 나오게 되면은 거리가 자연스럽게 늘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방법들이 조금 더 안전한 방법이고, 그래도 나는 우악스럽게 치고 싶다, 그냥 세게 한번 빵 쳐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연습 방법을 통해서 거리를 늘리는 데 있어 가지고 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앞서 설명을 드렸지만 보시다시피 조금 강하게 휘두르는 거기 때문에 부상의 위험성이 좀 있어요. 특히나 날이 조금씩 좀 더 추워지게 되면은 아무래도 야외, 실내에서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야외에서 연습하시는 분들은 충분하게 예열이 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연습을 진행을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몸 안 풀렸는데 그냥 세게 휘두르시면은 다치셔가지고 이번 겨울 쉬셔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조심해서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겠고, 거리 늘 때는 아무래도 드라이버 거리가 늘려야 되니까 드라이버를 연습하시는 게 좋겠죠. 최대한 채가 긴 거를 통해서 헤드 스피드를 내가 느끼면서 스윙을 가져가시는 게 좋고, 연습을 해주실 때는 그립과 어깨 쪽은 조금 자연스럽게 풀어서 좀 헐렁한 상태에서 스피드를 내주시는 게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자, 언제나 그렇듯 연습을 좀 진행을 해보시다가 잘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을 최대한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거의 모든 댓글에 답글을 달고 있어요. 그래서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지 답글 달아주시고요. 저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유용혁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대한 하체가 써지는 거를 막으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체를 쓰셔도 되는데 오른다리를 붙여놓고 하체가 너무 과하게 써지는 거를 살짝 커버를 해주는 거죠. 오른발 붙여놓고 머리 잡아놓고 헤드가 좀 더 빠르게.